작품에 긴장감을 실어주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는 고난과 고통. 캐릭터가 느끼는 괴로움, 아픔, 이거는 독자도 똑같이 느끼거든요. 다만 착각하지 않아야 하는 것은 그냥 캐릭터가 단순히 아프고 힘들다고 해서 독자도 똑같이 아프고 힘듦을 느껴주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원피스에서 루피가 막 두드려 맞고 피를 흘리고 한다고 해서 독자들도 똑같이 고통을 느껴주진 않거든요. 슬램덩크에서도 강백호가 서태웅보다 슛을 덜 넣고 막 그런 것에 혼자서 막 고통을 느끼고 한다고 해서 독자들도 똑같이 분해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원피스에서는 루피의 동료들이 좌절할 때 루피와 덩달아서 독자들이 고통을 느끼고, 슬램덩크에서는 강백호가 몸을 다쳐서 강백호가 농구를 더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이런 판정을 받을 때 독자는 거기에 감정이입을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원피스의 루피는 동료를 가장 소중히 하고 강백호는 농구를 가장 소중히 하기 때문입니다. 즉, 목표를 가진 프로타고니스트가 가진 목표를 방해하는 고통과 고난, 이것이 감정이입 장치가 되어서 독자들의 감정이입 스위치를 켜준다라는 것인데요. 물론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이것을 남용하면은 당연히 역효과가 나기도 하죠. 독자들의 고통이 너무 커질 때가 그때인데 감당하기 힘든 막 고통을 겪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독자들이 더 이상 작품을 보지 않고 도망가 버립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많지 않으십니까? 특히나 모바일 환경의 웹툰 웹소설에서 독자가 견딜 수 있는 고통의 상한선이 되게 낮은 편인데 웹툰보다는 웹소설이 더 낮죠. 그래서 이탈이 되게 잦습니다. 고통 거의 찍먹 이 정도만 해야 되는 수준인데 적당히 이런 고통이 있다라는 것 정도만 신호만 주고 바로 해결을 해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고통이 없거나 장애물이 없으면 이야기가 될 수 없죠. 흔히 최근에 들어서 작가 지망생이 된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은데, 사이다 연출, 이거는 역경과 고통이 없는 것으로 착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캐릭터 입장인 거고 작가의 입장에서는 사이다 연출을 하려면은 오히려 고통과 역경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 주어서 캐릭터들에게 던져줘야 합니다. 수많은 고통 장치와 장애물 장치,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는 클리셰, 이 장치를 많이 마련하는데 작가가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작가가 열심히 마련해준 클리셰 에너지 장치를 너무나도 쉽게 캐릭터들이 처리를 해버리는 것이 사이다 연출이라는 거죠. 정리를 하자면 고통의 크기를 잘 조절해야 독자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희생. 캐릭터가 스스로 선택한 고통일 때 감정이입이 한층 깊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전에도 한번 살짝 스쳐간 적이 있는데 127시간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바위에 다리가 끼어서 죽어가는 주인공이 스스로 다리를 자르고 탈출을 하게 되죠. 누군가 잘라주는 것보다는 스스로 다리를 자를 때 독자들의 고통이, 감정이입이 훨씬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만화에서도 예시를 들 수 있을 텐데 비운의 명작 베르세르크, 캐스커를 구하기 위해서 스스로 팔을 절단하고 나아가는 가치의 고통, 훨씬 더 처절해 보인다는 것이죠. 고통은 누가 누구에게 주느냐에 따라서 이 감정이입의 방향성이 달라지는데요. 가해자와 피해자가 동일할 때 이 효과가 가장 커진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가해자와 피해자는 다르죠. 피해자에게 주로 감정이입이 되기 마련이고, 그래서 피해자는 연민의 대상인 반면에 가해자는 공포나 혐오의 대상이 됩니다. 학원물, 학교폭력 이런 거 다룰 때 항상 그렇죠. 뿐만 아니라 뭐 전쟁물 여기저기서 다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주로 악당인 가해자가 피해자보다 훨씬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가해 동기가 우연일 때보다는 명확한 의도를 가졌을 때 훨씬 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수로 뭐 교통사고로 죽이는 것보다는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살인마가 캐릭터로서 훨씬 강력하잖아요. 우리가 기억하는 뭐 추격자의 하정우, 악마를 보았다의 최민식 이런 캐릭터의 강한 인상 이런 거는 지워지지가 않죠. 약간 다른 얘기인데 저는 이 희생 키워드, 가해자 피해자의 방향성에 따라서 감정이입의 방향성도 달라지는 이 장치를 되게 생소한 방식으로 풀었던 게임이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라스트 오브 어스 2 이야기인데, 뭐 아직 라스트 오브 어스 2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1인칭 게임에서는 주로 플레이어는 아바타로 부여된 캐릭터에게 감정이입을 하게 됩니다. 아바타라고 말했듯이 심리적으로 캐릭터와 플레이어가 밀착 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인데요. 근데 작가로서 뭔가 작법 연구가로서 정말 흥미롭게 느꼈던 경험인데요. 라스트 오브 어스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캐릭터라고 한다면 여자 주인공 엘리겠죠. 우리는 그 엘리의 어린 시절부터 청소년 시절까지를 같이 봐왔습니다. 이미 플레이어와 캐릭터 간의 정서적인 유대감이 끈끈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중후반쯤에 엘리를 증오하는, 엘리를 죽이고 싶어하는 캐릭터를 플레이어에게 아바타로 던져줍니다. 그래서 플레이어는 너무나도 사랑하는 엘리를 죽여야 하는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상황에 던져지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거는 작법의 결에서 보면은 명확하게 패착입니다. 바둑으로 치면은 악수를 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 욕망이 가장 강한 궁극적인 목표를 가진 protagonist를 플레이어로서 애착관계가 형성된 지키고 싶은 캐릭터를 너무나도 미운 캐릭터가 되어서 스스로 죽여야 하는 이런 상황에 던져진단 말이죠. 저는 이 시퀀스에서 진짜 머리를 한번 빵 맞은 듯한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 시퀀스를 플레이하는 내내 너무 괴롭고 진짜 손에서 식은땀이 너무 나가지고 잡고 있는 컨트롤러가 흥건하게 막 젖을 정도로 괴로웠는데, 왜냐하면 내가 엘리에게 총을 쏘면서도 제발 맞지 말아라, 저 총 맞고 진짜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통이 계속해서 이렇게 전달이 됐단 말이죠. 정말 흑백 2D 도트 게임 시절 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좋아하는 게임 하나를 꼽자면 라스트 오브 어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고 사랑했던 캐릭터를 와, 내 손으로 죽여야 하는 그 강제성, 죽이지 않으면은 다음으로 넘어갈 수 없는 이 진짜 괴로운 상황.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거는 게임일 뿐이란 말이죠. 이 고통은 뭔가 한 번도 진짜 이렇게까지 깊이 생각해본 적이 없던, 왜 예술의 본질이라고 배우게 되는 고대 철학자들의 미메시스, 이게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플레이하는 내내 이것은 현실이 아니다, 게임일 뿐이다 라고 계속 되뇌이면서 플레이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게임의 팬으로서는 정말 미울 수 있지만 창작자 혹은 평론가였다면은 와, 이거는 정말 새로운 형태의 호러 예술의 한 종류구나 라고도 볼 수 있겠더라고요. 아, 호러라고는 퉁칠 수 없고 어쨌든 겪어보지 못했던 경험, 게임에서 사람에게 이런 감정을 준다고 불쾌함과 신선함이 동시에 찾아왔던 경험이 있는데, 아, 잠깐, 갑자기 이야기가 너무 샜네요. 어쨌든 가해자와 피해자의 방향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감정이입의 방향성, 이 이야기를 하다가 여기로 샜는데, 그거를 정말 미묘하게 활용을 했던 예시를 들면서 라스트 오브 어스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사실 라오어2가 나왔을 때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저는 너무 재밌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인터넷 여론이 칭찬을 했다가는 같이 까이고 막 이런 분위기였어서 가지고 라오어2 영상도 만들긴 했지만 거기에서는 제대로 이야기를 못했던 <laughs> 기억이 나네요. 근데 이제는 뭐 아, 욕 좀 먹으면 어때? 라는 생각으로 못했던 <laughs> 이야기를 좀 넣어봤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고. 위험이나 상실이 예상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작가가 그것을 예고하는 상황을 말하겠죠. 즉 서스펜스, 긴장감을 유도하는 상황. 왜 치과가 싫은 거는 다른 병원이랑 다르게 누워있는 상태로, 자유가 없는 상태로 옆 환자의 고통에 어린 치료 소리를 그대로 듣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 너도 곧 이렇게 고통스러울 거야 라고 하는 예고처럼 들리기 때문인데요. 작품에서도 이 예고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영화 피아니스트에서 나치 독일의 잔혹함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로 이것을 사용했던 씬이 하나 있는데요. 아무 이유 없이 유태인들을 일렬로 엎드리게 한 뒤에 한 발씩 총을 쏴서 죽이는 나치 독일군. 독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조연 인물에게 감정이입을 해서 제발 내 차례가 오지 않게 되기를 빌게 됩니다. 한 발 한 발 가까워질 때마다 내 죽음이 예고되는 것처럼 고통스럽게 느껴지죠. 그런데 다행히도 내 차례에서 총알이 떨어져서 나는 죽지 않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 다행이다. 잠깐 한숨을 쉬려고 하는 찰나에 이 나치 독일군이 뭐 진짜 그냥 커피 드립머신에서 커피 내리는 것처럼 정말 태연한 동작으로 총알을 갈아 끼워서 인물을 죽여버린단 말이죠. 와, 이 씬의 파괴력이 진짜 어마어마해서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이면 반드시 기억하는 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서스펜스의 비밀이 바로 예고에 있었다는 것이죠. 설마 설마 나는 아니겠지.
혹시 하는 그 찰나에 가해지는 폭력, 희망을 더 무참히 짓밟기 위해서 정말 정성껏 마련한 장치. 사실 그래서 이 피아니스트라고 하는 영화는 실제 있었던 역사를 기반으로 만들었던 영화잖아요. 그런데 피해자들의 고통을 너무 오락적으로 표현을 한 게 아닌가, 그런 비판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우동이즘. 오늘은 긴장감을 높여주는 세 가지 장치, 고난, 희생, 예고, 이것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왜 경사진 언덕을 내려오는 공의 속도, 그 실험이 틱톡이나 쇼츠 이런 데서 볼 수 있잖아요. 일직선으로 내려오는 공보다 울퉁불퉁 고난과 역경이 많은 길을 내려오는 공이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표 면적은 훨씬 길 텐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삶도 고난과 역경이 뭔가 많은 것 같다라고 느껴진다면, 그래서 지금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게 느껴진다면은 조금만 참고 버텨내시기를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다 보면은 분명히 어느 순간부터 가속이 붙어서 남들보다 훨씬 더 빠르고 멀리 달려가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거든요. 그래서 응원드리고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택한 이 직업의 길이니까 늘 행복하게 작업하시기를 기원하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힘들겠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laughs> 생각합시다. 감사합니다.